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1월 초 평소 건강하다고 자부하는 제가 A형 독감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이번 독감 심하다더니 진짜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렇게 약 먹고 자고를 반복하며 4일이 순삭되었답니다. 슈퍼 박순이인 저에게 너무나 냉혹한 현실이었죠. 컨디션이 어느 정도 회복된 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아주 자극적인 이틀을 보내기로. 독감 확진 후 일주일 넘게 어지럼증이 심했어서 운동을 전혀 못했어요. 오랜만에 살살 몸 풀어봅니다. 오늘은 밸런스 트레이닝을 할 거예요. 밸런스 보드 위에서 운동하는 걸 좋아해요. 내가 오징어 게임 참가자고 여기서 무너지면 탈락이라는 상상. 플랭크는 하고 나니 어지럽더라고요. 아직 회복이 덜 됐나? 스트레칭은 안 어지러우니 다행이에요. 오늘의 아점. 먹고 싶은 걸 다 넣은 내 맘대로 파스타. 간장으로 간을 해서 짭조름하니 맛있었어요. 유튜브 보면서 밥 먹기 짱잼. 바로 외출합니다. 밖에 나오니 표정이 좋구만. 첫 번째 목적지는 포토이즘. 꼭 포토이즘이어야 했어요. 제가 덕질하는 배너의 혜성 프레임을 찍을 거예요. 요즘 이런 프레임 많이 나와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원근감 맞게 찍히기가 꽤 어려움. 맘에 들게 잘 나왔어요. 도파민 하면 인형 뽑기를 빼놓을 수 없죠? 조명부터 매우 자극적. 짱구 친구 유리의 토끼 인형 뽑아볼게요.
인생 그거네요.
쫄깃하게 득템했어요. 배너 혜성이의 생일 카페에 왔어요.
가차가 있다면 돌리는 게 인지상정. 제가 몇 판 했을까요? 정답은 5판입니다. 그림 배지, 미니 키링, 얼굴 배지, 얼굴 배지, 큰 얼굴 배지. 중복 없이 만족스럽군요. 음료와 쿠키 특전. 테이크아웃 음료를 들고 향하는 곳은
짠! 동인이네 놀러 왔어요.
언니, 이거 퍼봐도 돼요?
예. 당연하지.
언니 근데 이거 왜 우리 줘요?
응.
언니 안 쓰고?
이거 내가 너무 많아졌어.
우와, 뭐야? 아, 오. 이건 뭘까?
이거는 이게 용도가 있는 건데 이 바닥에 끼는 건가? 하여튼 여기에 포함되어 있던 것 같은데?
응. 엄청 멋지다. 저희 NCT WISH 티켓팅 개광탈해가지고 우리
봤어 그거.
비욘드 사가지고 언니 파티룸에서 같이 뭐 시켜 먹고 그러기로 했어요.
응. 맞아, 파티룸에서 무대 만들어서. 여기 왜 micro SD 들어가는 데가 있냐?
너무 재밌게 다운. 거기 넣어가지고 음원을 플레이할 수 있을 거야 아마.
대박이다. 아니 여기도 있잖아. 여기도.
누가 라이즈의 hug 보고 있었죠?
여기도 있잖아.
누구죠 라이즈의 hug?
아.
누가 은석 파트에 멈춰놨죠?
우와! 엄청 예쁘다.
와우! 와, 제대로다! 제대로다!
괜찮다.
너무 괜찮다.
스테디 스테디 소원을 말해라.
진짜 화려하다. 난 리쿠가 좋아.
그럼 리쿠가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리쿠 좀 돌아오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나도.
아직 안 받은 것처럼 해.
다시 더. 저니 다시 주세요.
<laughs>
시작.
보민아. <laughs> 아니 이거 제가 이미 보민이한테 선물을 줬는데 유튜브 찍는 거 깜빡한 거예요. 근데 이거 미담이니까 담고 싶어가지고 다시 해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속아주세요. 보민아 이거 별거 아니고. <laughs>
언니 뭐예요?
내가 너 좋아하는 덤퍼라서 내가 사왔어.
덤파. 우와.
아, 뭐야. 원우는 하나여야 돼.
아, 왜요? 하지만 잘생긴 원우 너무 많다고.
오, 귀여워, 귀여워. 대형 만들어. 원우 대형 만들어.
원우로 만드는 세븐틴 아니야? 야, 너 뭐 간식 같은 거 주전부리 같은 거 안 먹을래?
괜찮아요?
나 먹고 싶어서.
사도 돼요.
먹고 싶어요.
먹자 먹자.
맞아.
고민하다가 이제
<laughs> 고민하다가.
일단 나는 커스터드 튀김 크로와상, 멜론 크림 소금빵 담았어.
와우. 크림 케찰빵. 치즈 크로와상.
치즈 크로와상,
우유 크림 케찰빵.
우유 크림 깨찰빵.
와, 우유크림 한 번도 안 먹어봤다.
케찰빵. 그치, 이거 먹어보자.
내가 이거 팝마트에서 잔망루피 피규어 샀단 말이야? 근데 이게 머리카락이 있는데 하나만 머리카락이 없어.
어머.
그 나는 머리카락 있는 걸 뽑고 싶거든? 그래서 얘가 완전 worst인데 6분의 1의 확률이야, worst가. 우와, <laughs> 이나경 표정 봐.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방금 flag 세우셨거든.
아닐 거야.
어.
아, 근데 내가 가지고 싶은 거는 얘랑 머리 긴 애랑 얘 리드 싱어.
그러지 않을 거야. 언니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지금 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싶은 거 요거 아니면 요거.
방금 분명 flag를 세우셨는데.
안 되는데.
안 돼. 제발 머리카락 들어있어라. 근데 가만 안 둔다, 머리카락 없으면.
대박. 과연?
포토카드를 먼저 보자. 머리카락 있어, 머리카락 있어.
와, 다행이다.
<laughs> 내가 원했던 건 아닌데 머리카락 있어.
머리카락이 있어.
이거 봐, 진짜 킹받지?
헐, 귀여워.
엄청 귀엽다.
엄청 귀엽다.
이거 봐.
근데 퀄리티 좋다. 뭔가 나경이 닮았다.
퀄리티가 되게 좋다.
오, <laughs> 나경이 닮았다.
퀄리티가 엄청 좋아.
나경이 너무 귀엽다.
귀여워. 머리까지.
개 귀여워.
짜잔. 신라면, 일본판 신라면을 먹고 있다. 일본판 신라면은 조금 덜 맵다고 한다.
맞아.
응? 떡볶이 맛있다.
맛있죠?
응. 학교 앞 떡볶이 맛. 요즘 빠진 망고사골.
저 뒤늦게 빠졌어요.
근데 뒤늦게 빠지면 좋은 점이 ongoing 되는 것만 먹을 수 있어. 왜냐 인기 있던 메뉴는 단종되거나 인기 지나가면은 이렇게 사그라들 수도 있잖아.
완전 단종되죠. 싫잖아요.
근데 뒤에 좋아하게 되면은 살아남은 <laughs> 메뉴들이라 가지고
맞네.
그래서 좀 안정적으로 맛을 수급할 수 있다.
장점이 있다. 너무 맛있네.
이게
우와, 진짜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죠?
내가 먹고 싶었던 게 이거였던 것 같아.
진짜 맛있어, 저거. 진짜 맛있어. 맛있다. 그냥 치즈야, 진짜.
바삭하고 꾸덕하고.
맛있지?
두두상점 2호점 방문. 꽤 오랜만이에요. 다양한 인형들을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갑자기 거울 셀카? 익숙한 얼굴도 새로운 얼굴들도 있네요. 너무 귀엽고 갬성지다. 가지고 싶었던 친구 50% 세일하길래 냅다 데려왔어요. 놀이터 가차에도 들렀어요. 배치가 바뀌고는 처음 왔네요. 더 보기 좋아진 것 같아요. 위시는 키티라는 뜻. 위시는 핑크라는 뜻. 위시는 이 두 개라는 뜻. 똥손 선녀가 의외로 위시를 득템합니다. 이건 위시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어머, 위시 또 득템. 놀이터 가차 안쪽에 위치한 작은 소품샵 공간도 둘러주어요. 항상 탐나는 사장님의 소장품.
고민을 많이 하네.
두두상점 1호점 놀러와서 일하는 유민장 놀리고 방해하기. 유민장 퇴근을 기다리면서 써니 언니랑 같이 맛있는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배고파.
써니 언니는 유민장을 통해 알게 된 지인인데 연뮤덕, 에이티즈 드라마를 좋아하는 언니예요. 덕질이라는 키워드로 친해졌답니다. 그리고 이곳은 망원동의 프로마노이라는 식당인데 우삼겹살국수가 진하고 맛있어요. 라이스페이퍼에 싸먹는 반새우도 짱맛이랍니다.
안녕하세요. 다가간다.
이거 여고괴담 아니야?
아, 그런 느낌이지. 방향을 한 방향은 안 돼.
꿍, 꿍, 꿍,
꾸, 꾸, 꾸.
귀여워. 이것도 보여줬어?
근데 이게 혜성이가 너무 사진 좀 멀리서 찍었더라고요.
응. 아, 그래서 크기가?
근데 내가 찍는 스튜디오가 그렇게 그 depth가 있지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벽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렇게 찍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전 아이리시 핫초콜릿. 언니는 레몬 주스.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이 아이는 쭝남이에요. 에이티즈라고 다들 아시겠지만 거기 리더. 근데 얘는 애니티즈의 리더 쭝남입니다.
뚱남이.
다람쥐지요. 매력 포인트 어디냐? 바로 이 꼬리죠.
어머 어머 진짜 귀엽다.
좀 마음이 안타까운 게 얘가 불량이에요.
왜요?
<laughs> 자세히 보시면 이 귀 위치가 하나는 붙어 있고 하나는 떨어져 있어요.
응. 아, 아, 그러네.
근데 교환을 하면은 오래 걸린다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이 들어서 그냥 <laughs> 가졌어요.
어차피 사람도 모두 대칭으로 생기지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하나에 같은 얼굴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쫑남이 귀엽다, 이거.
응. 귀엽다.
<laughs> 대두 어머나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다.
안녕하세요. 이거 만들어준 언니도 여기 캐럿의 구독자인데, 보면 재밌다고 항상 말씀해 주셔가지고.
진짜요? 감사합니다. 그 언니분이 만들어주신 눈사람들.
맞아요. 이거 내보내주세요. 금손이에요.
와, 진짜 금손이다.
골드핸드. 예. 언니는 진짜 자신은 금손이 아니라고 하지만 이런 걸 어떻게 만드냔 말이야.
응. 아니, 이걸 만들 금손이 아니라고요? 그럼 난 손이 아닌가 봐.
옷도 <laughs> 손 이거 못 써. 이거 못 써.
응, 못 쓰는 손.
지금 이렇게 잔망만 떨지 이것만 하지.
응, 응. 내일 박정우 배우의 그 기념 카페 같은 게 열려가지고 갈 건데요.
맞아요.
그 박정우 배우 자체를 제가 유민짱을 통해서 입덕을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마 유민짱이랑 같이 갈 것 같고, 제가 조그맣게 배우 선물 준비했어요.
맞아요.
편지 조금 쑥스럽지만 썼고, 이거 박정우 배우 유튜브 하기 때문에 유튜브 요리 같은 거 많이 해서 요리할 때 좀 재밌게 쓰시라고 픽 준비했고, 그러고 요거 스미코구라시 도시락 랜덤 또 유튜버로서
네. 귀여워. 아, <laughs> 못 참지.
좀 컨텐츠 추천 비슷하게 또 킬러들의 쇼핑몰에 혼다로 출연했던 박정우 배우 굉장히 멋진 분이니까.
못 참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laughs> 어머!
<laughs> 뭐야. 귀여워.
나 그리고 영어 자막 달리는 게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이거 또. 응.
돌아가시면 누가 손 잡아달라고 해야겠다.
이거 뭐 엄청 뿌듯해요.
<laughs> 쇼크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핸드폰 잠궈놓지 마.
<laughs>
남편한테 전화해야 되니까. <laughs> 혈당 쇼크 오면은. 아니 내가 업을 수는 있는데 병원에선 전화해야 될 거 아니야.
바로 혈당 바로. 바로 뒤집어져. 바로 뒤집어져. 그래, 아까 손 너무 차더라. 나 깜짝 놀랐어.
수족냉증이래.
근데 수족냉증 있으면 운동하면 된다는 말 있잖아.
운동 열심히 하잖아.
근데 손흥민도 수족냉증 있대. <laughs>
그러면 소용이 없는 거 아니야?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거네.
증명이 안 됐어.
응.
이거는 나가리야.
유민짱도 조금 걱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나 혈당 스파이크 오잖아. 그럼 우리 집 비밀 먼저 들어가서.
응. 아, 근데 나 못 업어.
나 버리고 가. 우리 집을 가. 우리 집을 가서 인형을 다 챙겨. 알겠지? 알겠지?
이게 무슨 대화야?
나 미리 여기서 써놓을게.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나 핸드폰 안 잠궈놨거든.
근데 나 그러면 나 착한 사마리아인 법에 걸려. 쓰러진 사람 그거 모른 척하고 가면.
다 녹음해놓을게 내가. 내 음성 메시지.
안 돼, 그거. 아니, 공증을 받아야 돼, 변호사 만나서.
내가 이 대화를 어디에 듣고 앉았어야 돼 이거를?
여기 직원분은 항상 너무 젠틀하셔. 친절을 넘어서 엄청 젠틀하게 친절하셔.
나도 그래서 여기를 좋아해. 이 카페 제가 10년 넘게 다녔거든요.
어디지? 커피랩?
홍보해드려.
그 댓글 중에 그게 있었어. 두 분 케미 좋다고 그 말이 있었어. 자주 나와달랬어, 이민장.
근데 오늘 메이크업을 안 했네.
그래?
어떻게 메이크업부터 다시?
좀 멀리서 찍어줄게.
여보, 일로 와봐요. 열어봐. 이거 발디버니 신상 아직 안 풀렸는데 신상을 미리 구매했습니다.
우와.
너무 귀엽죠?
수많은 이들 속 찾았네 바로 뷰리 티셔츠. I like 티셔츠. 나는 왕자.
나는 공주. 마음에 들어요?
좋아요.
예쁘지?
이.
예! 또 도파민 하면 택배 뜯기죠? 택배. 제가 캉캉 스커트, 튜튜 스커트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맥도날드에서 캉캉 스커트를 시켰습니다. 우와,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 오, 진짜 마음에 들어요. 짠. 되게 예쁘고 편하고 마음에 들어요. 안감도 바지처럼 되어 있고 만족 만족. 둘째 날입니다. 저는 아침 체조를 좋아해요. 다이어트 목적은 아니고 그냥 몸 데우는 게 좋아요. 요즘처럼 날씨가 추울 땐 아침 체조를 해주면 확실히 하루 종일 컨디션이 좋아요. 근데 저도 휴무가 아닌 날엔 자주 걸읍니다. 이건 예전에 아크로바틱 선생님한테 배운 웜업인데 지루하지 않으면서 개운해져서 좋아해요. 네, 오늘도 외출합니다.
유민장을 통해서 입덕한 배우분이라서 유민장이랑 같이 오픈런 기다리고 있어요. 가방 자랑, 포카 자랑.
제가 만든 거예요.
저도 이거 가져왔어요. 지난번 생카에서 받은 거.
디즈니 플러스의 킬러들의 쇼핑몰 완전 추천해요.
대박.
안녕하세요.
기념 카페에 오픈런하는 주인공이 있다?
어떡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미짱 출근 잘해. 안녕.
오셨는데 가야 돼.
출근 화이팅.
아, 가시는 거예요? 가시는 거예요?
깜짝 사인회가 열렸어요. 써니 언니의 대포 카메라를 배워봤는데요. 모든 혼마분들을 존경하게 되는 순간이었어요.
저번엔 노래와 함께 하셨는데. 아, 아니. 뭐야? 저 원래 그래요.
네, 그냥 한번 웃으실 때가 된 것 같아가지고요.
욕봤다, 욕봤다.
심냈다, 심냈어.
디즈니 그리팅 경력 덕분인가 하고 싶었던 말을 많이 할 수 있었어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너무 나올만하지 않을까요? 해도 8부작은 나올 것 같아가지고요. 대하 드라마. 그래서 꼭 안 나와도 되니까 부담 없이.
네네네. 편하게 잘.
사랑합니다.
아, 나도 할 거야.
써니 언니도 함께 했어요.
어머머, 어머머, 난리다, 난리야. 이거 해, 이거 해.
럭키 드로우가 있으면 돌리는 게 인지상정.
아마도? 아니.
어떡해.
1등상 뽑았어요.
아까 플래그 나와가지고. 아까 5개 나오는 거 아니야 이랬었거든요.
요거 그 고등학교 1학년이신 팬분이 계셔가지고 선물 드리려고 합니다. 파이팅! 우리나라의 꿈나무 미래의 인재.
인재가 되어야 되는데.
이거 읽어가지고 제가 정훈님.
근데 이거 읽고 살인자 되면 안 돼. 너무 제목이 좀 그래 무서워. 그래.
갑자기 총 팔고 막 해외 나가고.
아니면 그냥 쇼핑몰로 채워.
하는 거 아니죠?
그래, 살인자 하지 말고
무기 암거래 이런 거 안 되고.
무기 암거래 안 되고. 안 돼, 안 돼.
이 컨셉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Night and Day라서 나이트은 약간 투명, 데이는 이게 뽀둥뽀둥.
귀여워.
야, 써니 언니도 같이.
제 위치는 2등 담요. 네, 1등도 괜찮아요. 4등! 4등! 인화 사진이에요, 근데 4등도. 4등! 4등! 5등! 5등! 아니요, 그래서 인화 사진 가지고 싶었어요. 귀여워. 민트색. 사진 하나하나 주옥 같네요.
좋다, 좋다.
어머, 어머.
귀여워.
우와.
낮밤을.
아.
합정 메리모어 방문합니다. 다양한 덕질을 하는 저이지만 역시 키덜트일 때가 가장 익숙합니다. 빈티지 미키미니를 보며 편안함을 느껴요. 멋진 수납함을 발견해서 사갈 거예요. 빈티지 컨테이너 정말 이쁘죠?
감사합니다. 오늘은 택배가 하나, 두 개. 코듀로이 반바지, 기모 긴바지. 저는 키가 작아가지고 꼭 이렇게 밑단 밴딩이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오, 이런 니트까지 기본템. 오. 제 친구가 기획해서 만든 제작 상품이라 가지고 이거 꼭 소장하고 싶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진짜 더 고급지고 더 감동입니다. 다음 택배! 릴스에서 보고 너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구매한 젤리예요. 요거는 스쿼시스 젤리, 요거는 카디에스 파티 브레드. 일본 간식도 2개. 제가 이제 도파민으로 가득한 하루를 이틀째 보내고 있잖아요. 이제 조금 저도 어질어질한 것 같기는 해요. <laughs> 너무 그 농도가 진해가지고 좀 어질어질한데 그래서 좀 속이 시원합니다. 독감으로 날려버렸던 그 날들을 보상받은 느낌? 제가 술은 끊었지만 가끔씩 이렇게 제로 맥주 마시기도 하거든요. 하이트 제로. 이거 맛있게 오늘.
진짜 맥주 맛과는 조금 다를 텐데 진짜 맥주 마신 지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요. 다행이죠? 고기조림과 함께 먹어요.
얍. <laughs> 알록달록 진짜 귀엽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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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퐁신퐁신한 마이쮸 맛이에요. 진짜 맛있다. 이런 느낌이고요. 이것도 퐁신 쫄깃. 근데 버블껌 맛이니까 이거를 목구멍으로 넘겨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왠지 다시 뱉어야 될 것 같아요. 버블껌 맛이 너무 잘 나가지고. 식감은 이거 두 개가 비슷한데 얘가 좀 더 쫀득한 느낌이고 얘는 쫄깃한 느낌. 퐁신 쫀득, 퐁신 쫄깃. 냄새 추파춥스 딸기 크림 향. 이거 세 개 다 엄청 익숙한 맛에 안 익숙한 촉감이랄까? 근데 맛있어요. 그 촉감도 기분 나쁘진 않아요. 기분 좋은 촉감이에요. 고구마 맛부터 먹어볼까요? 이렇게 들어있고 이거 껍질까지 먹는 거래요. 고구마의 맛하고 엿의 맛하고 합쳐졌는데 젤리예요. 얘는 이렇게 엄청 노란색이네요. 엄청 노란색. 옛날 젤리 아시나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맛 길게 포장돼서 들어있는? 그거랑 엄청 비슷한데 식감만 얘가 좀 더 물러요. 좀 더 쫀득쫀득? 근데 개인적으로 최근에는 이런 류의 젤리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자, 도파민 데이즈의 마지막은 바로바로 랜덤 카드깡입니다. 예!
예.
KBL 2024-2025 시즌 랜덤 카드예요.
오.
당연히 저희가 응원하는 KT 소닉 붐이 많이 나오길 바라겠고요.
소닉붐.
여기에 카굴랑안도 있을라나?
있었으면 좋겠다.
카굴랑안도 있으면 좋겠다. 자, 저의 최애인 하윤기 선수를 뽑아보고 싶고요.
하윤기 선수 사랑해요.
여보는 누가 나오면 좋겠어?
개봉, 개봉. 정성우.
정성우, 정성우도 KT였기 때문에 KT에서 굉장히 큰 활약을 보여줬던 선수이기 때문에 맞아요.
고생 많이 했죠.
완전 귀여워.
짜잔.
여기는 KT 선수 한 명도 없었고요.
최성모, 최진수, 하윤기, 이승우, 박무빈.
오, 하윤기 벌써 나왔어.
하윤기 1트에 나왔어요.
멋지다. 멋지다. 이제 하윤기 이게 노멀 카드 같거든요. 레어 카드를 도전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난 두 개씩 할 거야.
하윤기.
오, 뭐야, 윤기잡이야, 뭐야? 근데 저 이렇게 멋쟁이 카드들을 좀 뽑았습니다. 멋쟁이 카드.
우와.
오, 박선우.
박선우, 최창진.
나왔다, 나왔다. 박지원, 박지원.
와, 박지원 나왔다.
하윤기. 오, 오, 멋쟁이 카드다. 멋쟁이 카드.
멋쟁이 하윤기, 멋쟁이 하윤기다.
와, 와, 와.
다 나왔다.
근데 멋쟁이 카드가 두 종류가 있을 거라마?
그래.
어.
하윤기.
오.
똑같은 멋쟁이 하윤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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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쟁이 카드. 문정현, 문정현.
와, 문정현 나다. 오찬혁, 오, 최준용, 이재도.
이재도 JD4. 네, 이렇게 도파민 이제 끝은 랜덤 카드깡인데 이렇게 멋쟁이 하윤기 카드를 두 장이나 뽑았답니다.
역시 도파민의 최고봉은 가차예요.
<laughs> 네, 이렇게 정리해봤고요. 이렇게 밑에가 노멀 카드, 위에가 멋쟁이 카드, 그리고 최고 멋쟁이 카드도 하나 뽑았습니다. 하윤기, 최창진 멋쟁이 카드도 뽑았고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